안녕하세요, 딸기크림입니다. 제가 지금 메모리를 저장할 공간이 없기 때문에 계속 3분, 3분, 3분인데 그래도 봐주시고, 일단 여기에 선이 있죠. 이 선에 물을 맞춰줍니다. 제가 지금 메모리가 저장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안 되거든요. 영상이 약간 길게 찍혀야 되는데 왜 자유로 나오는 게 왜 없어졌지? 일단 물을 여기에 채워줍니다. 스포이드 한 번만 기다려줘요. 기다려줘. 한 번만 더 기다려줘. 한 번만 더 기다려줘. 자, 일단 스포이드 그냥 있는 걸로 가져왔어요. 포피쿠키는 있는 초밥 만들 때 쓴 스포이드가 있는데 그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 지금 급하게 그걸 했는데 일단 한번 해볼까요? 물을 담았고 이제 노란색 가루에 있는 가루를 여기에 부어줍니다. 그 다음에 섞어봅니다. 일단 한번 섞어볼게요. 이렇게 부었으니까 섞어볼게요. 잠시만요. 일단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제 좀 빨리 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많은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또 물을 똑같이 여기 받아줍니다. 일단 물을 채웠고요. 이번엔 초코빵 가루, 이 가루를 넣어줍니다. 일단 한번 또 싹둑. 자, 일단 또 한번 여기다 부어볼게요. 이제 곧 동영상이 끊길 건데 그러면 일단 제가 섞어 놓을게요. 섞어 놓을게요. 일단 이렇게 넣었어요. 코코아 냄새 나요. 일단 섞어 놓을게요.